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누군가 죽었어.
어떤 엔딩일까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열어볼까요? 이 울렁거림은 잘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들려드릴게요.
한 명이 사라졌네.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너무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기대되네요.
누군가 죽었어.
이야기가 기대되네요.
이제 10명 남았어.
어떤 엔딩일까요? 좋지는 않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제가 죽으면 책을 몇 권 같이 묻어주면 좋겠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많이 기다렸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들려드릴까요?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야 하는 걸까요?
한 명이 사라졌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약간의 미안함은 기억할게요.
한 명이 사라졌네.
어떤 엔딩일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책들도 몇 권 버려져 있는 것 같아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뭐가 나올까요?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오랜만에 이런 건물 모양을 보니까 재미있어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동물들한테 인기가 많은 장소일 것 같아요. 잔혹한 이야기라지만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어쩔 수 없겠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많은 걸 배웠어요. 불경도 여럿 읽어봤어요. <laughs> 쉽진 않았지만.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너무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기대되네요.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열어볼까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오랜만에 이런 건물 모양을 보니까 재미있어요. 이 울렁거림은 잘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한 명이 사라졌네.
잠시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laughs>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어떤 운동일까요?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마음이 좋지는 않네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오랜만에 이런 건물 모양을 보니까 재미있어요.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성당이군요. 경건해지는 장소예요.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누군가 죽었어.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 정리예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도서관에서 성경도 읽어보곤 했죠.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도록 해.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두근거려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도서관에서 성경도 읽어보곤 했죠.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겠어요. 랄랄랄랄랄라. <laughs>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들려주세요. 어떤 엔딩일까요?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읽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나나나나 나나나. 어쩔 수 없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읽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읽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비극이군요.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랄랄랄랄랄라. <laughs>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어쩔 수 없겠어요.
갑니다.
어떤 엔딩일까요? 들려드릴까요?
빵 필승!
잠시 책을 읽겠어요.
빵 필승!
읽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빵 필승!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거려요.
겨우 이 정도냐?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차분하게 생각해.
많은 걸 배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땅이다. 충분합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게 최종장이에요?
머리!
많은 어떤 운동일까요?
먹어라!
어떤 운동일까요? 나나나나 나나나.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야기를 돌려드릴게요.
금방 끝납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
겨우 이 정도냐? 모두 땅이다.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들리세요? 네. 앞으로 2명 남았어.
어떤 운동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어떤 운동일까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이게 최종장이에요?
금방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나요? 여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아플 것 같지?
누가 더 싶어요?
엄청 아플 거야.
이게 최종장.
빈틈을 보고 당할 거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이야기를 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위기를 넘겼구나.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마지막 페이지는 늘 두근거리죠.